직산. 띵동띵동띵동.
지금 강원대
강원대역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The train bound for Kwangwoon University is now approaching.
백눈이. 안전하게 물러서시길 바랍니다. 들어오고 있습니다. 안쪽 그럼 물러서주시길 바랍니다. This 멈치. 할머니 어디 가노? 따라따라따라 따라따라따라 따라따라 따라따. 지금 들어온 열차는 우리 역을 통과한 열차입니다. 새마을호다.
다음 열차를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This train will not be stopping at the station.
네,
Please stand behind the yellow line.
어, 시끄럽다. 띠니다다다람지지. 띵띵띵띵띵.
지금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통과돼.
한 곳 안쪽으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아, 기 막아야 돼, 이건.
Now approaching.
기 막아야 돼.
Behind the yellow line.
띵동띵동.
지금 들어오고 있는 열차는 이 역을 통과하는 열차입니다.
또 새마을호다.
Please stand.
병정행. 병정은 또 처음 봐. 깜짝아. 어, 깜짝아.
지금 들어오고 있는 열차는 이 역을 통과하는 열차입니다.
깜짝아.
한 걸음 물러서서 다음 열차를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어, 통과.
This train will not be stopping at this station.
따라따라 지금 천안 열차 들어오고 있습니다. 타는 곳에서는 한강에 무슨 시간이 많다.
The train bound for Cheonan is now approaching.
어찌? 천안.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따라따라따라 따라따라따 따라따 따라따. 지금 차 들어오고 있습니다.
타는 문 안쪽으로 한 걸음 물러서
안내방송 그냥 찍을게요.
The train is now approaching.
귀 막아라, 귀 막아라. 디젤이다, 디젤. 보인다.
This train will not be stopping at this station.
화물인데?
Please stand behind
귀 막아 이제. 아, 화물이다, 화물. 아, 시끄러. 아니, 한쪽이 이렇게 갖고 있었어. 아니, 이렇게. 어? 이 거의 귀신열차 아니야? 귀신열차. 사실 이거 출발역이 많이 안 돼서 그래. 출발역이 천안역이거든. 천안발 병장. 근거리.
일어서서 다음 열차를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아, 잠깐 시끄럽겠다.
This train will not be stopping at the station. Please step behind the yellow line.